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캔버스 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. 캔버스는 뭐 국내에서 이렇게 뭐 캔버스 천을 살 수 이렇게 뭐 어디서 구입한다거나 그런 거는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아주 여러 가지 캔버스 천을 늘어놓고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, 그 대신 이제 뭐 제가 최대한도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천이라든가 뭐 우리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그림 밑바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볼게요. 캔버스 천은 이제 우리가 구하려면은 사실 이제 뭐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 놓은 기성품이라든가 이렇게 뭐 그런 틀을 거의 이제 사용하게 되는데, 불과 뭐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캔버스 천을 우리가 이제 뭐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천을 뭐 이렇게 뭐 씌워 가지고 뭐 이렇게 틀을 산다 뭐 이런 거는 뭐 선택의 폭이 좀 뭐 지금이나 뭐 예나 뭐 비슷하겠지만은 뭐 몇 가지밖에 없어요. 뭐 화방이라고 해봐야 지금은 인터넷이 이제 뭐 대세지만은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 캔버스 천을 사려면은 화방에 갔었어야죠. 그러니까 뭐 홍대 앞쪽에 화방을 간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남대문 시장에 있는 뭐 이렇게 도매점 뭐 이런 데를 가서 이제 사기도 하고 이렇게 했겠지만은, 뭐 전문 프로 화가들은 이제 캔버스 만드는 업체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업체들한테 뭐 100호짜리 이상은 미리 주문을 해야 되니까 뭐 거기다가 천은 뭐 어떤 걸 씌워주세요. 뭐 그다음에 천은 제가 가지고 있는 천을 보낼 테니까 그 천을 씌워주세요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주문을 하고 그랬는데, 그래서 일반 뭐 우리 뭐 아마추어나 시니어 분들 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없었겠지만은 뭐 프로 화가들은 사실 이게 고민이에요. 이 천을 어떻게 구할 것인가. 그리고 뭐 사실 달래는 대로 다 줘야 돼요, 값을. 이거 뭐 값도 상당하고 그래가지고 고민이 많죠. 그 천을 가장 이제 뭐 이런 캔버스 틀이라든가 천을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자기가 거래하고 있는 뭐 화방이나 아니면은 액자집 이런 데를 통해서 구할 수밖에 없는데, 그 선택의 폭이 너무 작다 보니까 뭐 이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가지 종류, 뭐 얇은 뭐 이 직조된 그 면이 좀 가는 거로 해주세요, 세목으로 해주세요, 아니면 거친 거로 해주세요, 뭐 이 정도라든가 아니면은 그냥 아사천 주세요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, 그 아사천이라는 게 이제 이 뭐 이 그 용어가 뭐 이렇게 우리나라가 너무 이제 그 정립화되어 있는 그 이름이라 뭐 흔히 이제 이렇게 색조가 이렇게 있는 거를 갖다 이제 아사천이라고 하는데, 그냥 아사천이면은 다 뭐 아사 종류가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, 이 천의 종류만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보이는 이 종류만 해도 벌써 색이 다 다르고, 그 다음에 이 천을 직조한 이렇게 그게 다 다르거든요. 이런 결이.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이 뭐 아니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코팅을 뭐 아교 코팅만 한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게 달라요. 이건 그냥 한번 실험용으로 제가 만들어 본 건데, 이렇게 이제 폭이 이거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아사천 주세요 라든가 아니면은 뭐라고 말을 해야 구입할 거 아니에요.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지식이 있어야 이제 이런 걸 살 텐데, 흔히 얘기해서 정식 왁구에 정식 캔버스 틀에 아사천으로 된 걸 주세요. 보통 이렇게 해서 산다고요. 하지만 이거는 그 프로 화가들이나 뭐 전문가들은 그렇게 사시면 안 되고, 내가 뭐 이렇게 여태까지 경험상 그 해왔던 그 방법이나 구입했던 그런 요령을 좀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은, 이 캔버스의 종류는 종류만, 그 다음에 이 종류라는 게 말하자면 이 그 어떤 이 뭐 코팅된 그 상태라든가 아니면 이 직조된 이렇게 그 결이라든가 이런 거의 종류만 해도 100가지가 넘거든요. 저도 이제 긴가민가 했는데, 유럽에서 이제 이런 걸 캔버스천 가게를 가봐야, 이제 프랑스에서도 가봐야 한 20가지 되면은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. 이제 그 중에서 고르면 되는데, 저를 평생 이제 뭐 재료를 많이 대주시는 이제 김 사장님이 계시는데, 거기서 직접 이제 뭐 독일이라든가 벨기에라든가 아니면 프랑스에서 뭐 수입을 하셔가지고, 원래는 이제 기계상을 하시다가 뭐 이렇게 그런 쪽에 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수입을 하셔가지고 이제 뭐 저한테도 주고 그러셨는데, 그분이 가지고 계신 견본을 보니까 100가지가 넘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렇게 다양한 거는 처음 봤고. 그리고 이제 제가 그다음에 화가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 이 직조된 캔버스 천은 사실상 프랑스제가 아니고 미국 미제도 아니고 벨기에산이거든요. 그러니까 벨기에가 그렇게 잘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아마 유럽에서 벨기에가 아마 그 직조 기술이 가장 발전했던 나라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근데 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도 워낙 이제 그런 이 그 시장이 뭐 너무 비싸지다 보니까 뭐 중국에다가 OEM을 해가지고 중국에서 많이 만드는데, 지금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아사천은 사실상 이 아사천의 원료는 대마죠, 대마. 그 대마라고 해가지고 우리 대마초를 상상하시면 돼요. 사실은 대마초를 뭐 나쁜 용도로 사용해가지고 뭐 우리나라에서는 마약관리법에 이제 의해 가지고 이제 구속도 되고 징역도 가신 분도 있고 많이 있는데, 이 대마천을 이용한 직조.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그 70년대 뭐 제가 고등학교 다니던 시절에 보면은 대마로 만든 옷이 많았어요. 그래서 그거를 대리미질하고 물을 뿌리면은 뭐 그 수증기에서 냄새도 나고 그랬거든요. 그렇게 좀 특이한 그 천인데, 이 대마의 그 아교를 포수하고 아교 천 위에다 코팅한 게 말하자면 아사천이에요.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유럽에서 온 유럽적인 그런 그 천이고, 미국은 또 달라요. 미국은 천이 뒤에가 이렇게 보면 흰색이에요. 흰색이라는 건 뭐냐면은 미국에서 만드는 천은 코튼이라고 해가지고 코튼 천이에요. 목화. 그러니까 목화에서 그 솜에서 실을 뽑아내 가지고 그거를 직조한 거를 코튼이라고 하는데, 우리나라에도 흔히 그 말씀을 하자면 우리나라에서는 광목이라고 하죠. 그 광목을 갖다가 우리가 코튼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캔버스예요. 그러니까 캔버스의 종류는 뭐 너무 많으니까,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캔버스를 구하기 위해 가지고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 보면은 큰 그림을 이제 그리려면은 캔버스가 이렇게 이어짐이 없이 원샷으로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런 걸 사기 위해 가지고 이제 청계천이나 뭐 이렇게 아니면은 지금 동대문 시장 가면은 그 뒷골목에 캔버스 천을 파는 데가 있었어요. 그 캔버스는 왜 어떤 용도로 쓰고 있었냐면은 텐트, 광목 텐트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그늘막 같은 거 이런 거 만들 때 그런 천을 많이 썼는데, 예전에는 가게 앞에 보면은 그렇게 그 뭐라 그러죠? 앞에 이렇게 쭉 펼칠 수 있는 그늘을 펼칠 수 있는 뭐 어닝이라고 하나, 이제 어닝 재료로 캔버스 천을 많이 썼죠. 그래서 그 동네 가면은 그렇게 넓은 천을 살 수가 있었어요. 아무리 넓어도 2m 10을 넘어가는 건 전 못 봤어요, 아직은. 그거보다 넓은 천을 만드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는데 뭐 그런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, 그래서 중간에 이어서 쓸 수는 있어도 2m 10을 넘어가는 걸 별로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리고 지금도 뭐 이 청계천이나 아니면은 이 동대문 시장 가면은 최대한도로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140에서 150이거든요. 이게 보통 보면은 한 마, 두 마 이렇게 단위로 파는데 우리는 뭐 그런 건 잘 모르겠고, 뭐 이 폭은 150에서 뭐 넘어가는 거는 구하기가 좀 힘들죠. 그래서 그걸 사다가 이제 우리가 아교를 끓여 가지고 아교를 이 캔버스 천에다가 코팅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우리 유화물감에 쓰는 뭐 원료 리토폰을 한다거나 그러면 아니면은 아예 그 백납 코팅을 우리가 직접 하든가 아니면은 징크 코팅을 하든가 뭐 티탄 코팅을 하게 되죠. 근데 이제 보통 요즘은 이제 그 아크릴이 개발된다면서 거기다 뭐 젯소도 칠하고 하는데, 젯소를 칠하는 방법을 이제 두 가지를 제가 이제 이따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는데, 사실상 유럽에서 구할 수 있는 이 완제품들을 갖다가 뭐를 칠한다는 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거죠. 왜냐면 이 완제품에는 이미 이 코팅된 이 재료들이 다 종류별로 그 용도에 따라서 다르게 코팅이 돼 있거든요. 코팅과 뭐 이런 게 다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안 하는 상태는 어떤 것이냐 그러면, 안 하면은 이 뒤로 이렇게 스며 나와 가지고 이렇게 보면 재료를 보면 기름들이 이렇게 스며 나오죠. 그다음에 물감도 이렇게 스며 나오고, 이게 코팅을 잘못하게 되면은 이런 결과가 오기 때문에 코팅을 얼만큼 잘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이게 질이 달라지겠죠. 근데 여기다 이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뭐 다시 뭐 젯소를 칠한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또 뭐 이상한 물감을 칠한다거나 이러면은 뭐 사실상 이 고급 재료를 쓰실 필요가 없는 거죠. 아니, 만들었으면은 이제 문제는 달라져요. 우리가 이제 뭐 동대문 시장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청계천 그 뒷골목에서 천을 사다가, 광목이죠. 캔버스. 그걸 사다가 아교를 끓여가지고 중탕으로 끓여가지고 그거를 붓으로 바르고 완전히 말린 다음에 그 위에다가 뭐 젯소를 바르든 뭘 바르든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. 왜냐면은 동양의 미술 재료의 아교 포수한 위에는 어떠한 물감을 쓰든지 그건 자유니까요. 하지만 유화용으로 나온 이런 백납 코팅된 그 천에다가 그 젯소를 칠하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. 이 사실 백납 코팅은 이렇게 막 비비면은 이 결이 다 떨어져 나와요. 이 백납이기 때문에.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고 이 백납이라는 거는 이 코팅을 할 때 유화의 그 성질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 가지고 그 재료를 썼기 때문에 이 그런 재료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백납 코팅된 이런 캔버스들은 굉장히 귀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거는 이제 뭐 그 화가들도 예전에 뭐 인상파 시절에도 화가 중에서도 화가들이 그래도 뭐 그림이 팔린다거나 아니면 유명한 사람들이 썼지 일반 사람들은 이 백납 코팅된 걸 못 썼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뒤에 상태를 보면 엉망이죠. 뭐 만들어 쓴 사람들은 뭐 여기다 아교만 칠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뒤에가 배겨 나와 새 나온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. 더군다나 이제 국내에서 뭐 일본 일제시대에 이제 일본에서 이제 공부하신 뭐 동경미술대학이나 뭐 이런 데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주로 유럽의 영향이 컸기 때문에 유럽에서 공부하신 분들이 그쪽 대학에서 또 교수님을 하시고 거기서 또 공부하신 우리 한국 분들이 다시 국내에 들어오고 이런 게 많이 있었는데, 사실은 이제 우리 국내에서 뭐 예전에는 이런 큰 그림이 용도가 없었죠. 뭐 건물도 뭐 큰 건물이 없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뭐 기껏 해봐야 뭐 100호짜리 미만. 왜냐면 예전에 그 우리나라에는 뭐 국전이라고 해가지고 국전 전에는 뭐 일본 일제시대는 선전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규격이 있었어요. 그 출품할 수 있는 규격이 뭐 지금으로 따지면 호수로 따지자면은 약 대략 한 60호에서 80호 정도 이렇게 제한을 뒀어요. 그래갖고 그 이상을 만들 필요도 없었고 만들지도 않았어요, 사실은. 그래서 그 정도의 뭐 크기에서는 이제 얼마든지 또 그거를 이 장인들이 만들어서 이 화가들한테 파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때도 이제 말하자면은 이 천들을 뭐 일본에서 수입을 해다 썼죠. 일본인은 뭐 그런 미술이나 뭐 이런 거를 그 인상파 미술을 굉장히 선호를 했던 게 일본이거든요. 그래서 그 일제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일본에서 직수입을 해. 그래서 이제 아사천이라든가 이렇게 우리 입에 그냥 뭐 이렇게 뭐 붙어 있는 아사천, 왁구 뭐 이런 거 그런 게 이제 뭐 홀베인 물감이라든가 뭐 이런 게 굉장히 유명한 일본 물감들인데 그런 영향이 굉장히 크죠. 하지만은 우리도 이제 뭐 유럽으로 이제 많은 작가들이 많이 나가게 되거든요. 특히 이제 저희 윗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라질의 뭐 상파울루 비엔날레라든가 아니면은 유럽의 이제 어떤 미술관 초대 이런 때 이제 그 작가들이 그쪽으로 많이 나가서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직접적으로 유럽에서 직접 만드는 이 직조된 캔버스를 이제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우리도 이제 생기게 된 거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80년대 그 유학을 했던 세대니까 그 충분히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그 파리에서 그 볼 수 있는 건 다 봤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캔버스라든가 그 직조 기술이라든가 그 어떤 미술관에 가면 어떤 캔버스를 써서 저렇게 그림을 그렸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. 그 지금도 유심히 보면은 우리는 이제 이 미술관에 걸려 있는 그림을 뭐 뒷면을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뭐 어떤 화방이라든가 화랑이라든가 이런 개인전이라든가 이런 데 그 가면은 그 뒷면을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저는 그 뒷면을 유심히 보는 편인데 그 뒷면을 보면은 이 그림의 역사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 사람은 재료를 어떻게 쓴 거고 어떤 재료에서 어떤 상태로 이게 보존이 됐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
그 사실상 이 캔버스를 미국에서는 이런 이제 이 마종류의 캔버스를 쓰지 않고 미국에서는, 미국도 마찬가지로 이제 라우센버거라든가 뭐 그때 그 시절에 어떤 그 이 화가들이 유럽을 통해서 미국으로 간 거잖아요. 이제 신대륙이니까. 더군다나 뭐 인상파 시절 이후에 뭐 그 현대미술이 태동을 할 때는 뭐 이 피카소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이 파리에서 아니면은 유럽에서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게 되는데, 그때 넘어갈 때 뭐 이런 캔버스도 뭐 사실은 처음엔 가져가다 보니까 뭐 그런 게 이제 제조 기술이 없었겠지만은 나중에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그 뭐 많이 생산되는 게 코튼이잖아요. 목화. 그때는 목화 씨를 그 거를 수 있는 장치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비쌌대요. 그 코튼이라든가 이런 게. 근데 그 남북전쟁 이후로 그 목화밭 유명하잖아요. 뭐 흑인 노예들의 어떤 또 애환도 있는 게 이제 목화밭이지만, 그 목화밭에서 목화의 뭐 씨를 갖다가 추출해내고 그것으로 만들 수 있는 코튼이라는 그 천이 뭐 전 세계를 뭐 지금도 거의 지배하다시피 그 많은 그 면 생산국이 이제 미국인데, 그 미국에서는 그 면천이 이제 유행하다 보니까 뭐 모든 그 30년대 그 전에 뭐 그 이후의 작가들이 전부 다 면천을 썼어요. 면천을 아까 말씀드렸죠. 면천은 광목이에요, 말하자면은. 그래서 그런 거, 이 자연적에서 나온 천들, 이 마라든가 면천들은 우리가 태워보면 알 수 있어요. 거기에 화학 성분, 그러니까 뭐 화학 섬유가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 있나는 그 끓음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태워보는 거예요. 태워봐서 아, 이게 유해 물질이 들어가요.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 캔버스 천이 늘어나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리 뭐 이렇게 그 천이 좋아도 뭐 이렇게 쭉쭉 늘어나간다거나 뭐 그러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 왜냐면 그림이 박락이 될 염려가 많기 때문에. 그래서 가장 안정된 그 천들은 사실은 캔버스 천이에요. 그러니까 캔버스가 만들어져 있는 이런 걸 캔버스 천이라고 그런 게 아니라 이름 자체가 캔버스가 천 이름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가장 많이 쓴 뭐라 그럴까, 소비층은 뭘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이러니하게도 캔버스 천을 가장 많이 쓴 사람은, 많이 쓴 곳은 군대예요. 왜냐면 군인용품에는 거의 캔버스 천이 안 들어간 곳이 거의 없어요. 군복이라든가 막사라든가 뭐 이런 전쟁을 치르면서 엄청나게 개발이 된 거죠. 사실은 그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유럽도 마찬가지고 뭐 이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런 그 모든 그런 군인 재료에서 많이 썼죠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요즘 뭐 이렇게 뭐 이 캔버스 천으로 만든 뭐 물감 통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, 사실은 예전에는 이런 게 너무 무거워 가지고 제가 선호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너무 가벼워요. 그래갖고 이런 캔버스 천으로 만든 뭐 소재라든가 뭐 이런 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, 하다못해 붓통이라든가 뭐 붓통도 저는 이렇게 다 캔버스 천을 써요. 왜냐면 가벼우니까. 그래서 이제 뭐 이 캔버스 천의 용도는 너무 많고, 그다음에 그것을 어떻게 이제 활용하느냐는 이제 그 뭐 화가들의 몫이겠지만은, 대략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거는 선택의 폭이 없다. 거의 아사천이라고 부르는 것과 면천인데, 면천은 코튼이라고 부르는 거고, 그다음에 이 아사천은 이 마 성분으로 만든 거다. 그리고 이 기존 유럽에서 생산되는, 특히 벨기에나 이쪽에서 수입해서 들어오는 좋은 천들은 넘버가 붙어 있어요. 그 넘버에 따라 가지고 이 올의 굵기가 다른 거다. 그래서 저는 601을 많이 쓰는데, 601을, 이게 601이에요. 601을 천이 가장 중간적인 이렇게 올의 그 성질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쓸 때 이 코팅된 그 면에다가, 이건 유화용으로 나온 건데, 유화용에 나온 거에다 아크릴을 쓰기 위해 가지고 젯소를 바르는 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거죠. 그래서 차라리 아크릴을 하려면은 면천 요즘 나온, 그러니까 양쪽을 다 그릴 수 있는 거, 유화나 아크릴을 다 그릴 수 있는 코팅이 돼 있는 걸 쓰셔야 되는 거고, 그런 천은 아마 화방 주인들도 판단하기 굉장히 어려울 텐데, 요즘은 하도 이제 화가들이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걸 물어보는 화가도 있고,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이제 또 미국에서 요새 들어오는 거는 거의 다 중성적인 그런 그 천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할 여지도 없이 그냥 막 사서 쓰게 될 거예요. 근데 사실 알고 보면은 그런 거다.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한번 생각해 볼 그 필요가 있는 거고요. 이제 뭐 이 캔버스라는 게 이제 사실은 이게 이제 마지막 설명을 드리자면은, 캔버스 이제 이거를 갖다 이제 와꾸라고 그러죠. 근데 와꾸도 뭐 일본말 같은데, 이런 것, 이거는 이제 우리 이제 한국말로는 틀이라고 하는데, 이런 틀이 있어야 돼요. 이 틀이 있어야 그 틀 위에다가 이제 천을 덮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뭐 뒤에 못을 쳐가지고, 예전에는 못을 이 측면에다 많이 쳤었죠. 이렇게 당겨가지고, 그러니까 예전에 뭐 당기는 그런 뭐 이걸 이제 뭐 일본말은 이건 뭐라고 하더라, 와꾸발이라고 하든가 뭐 그러는데, 이거는 이제 잡아당기는 용도로 잡아당기면서 이제 틀에다가 뭐 이렇게 뭐 못을 박는다거나 아니면은 호치키스로 찍는다거나 해가지고 이제 틀을 만들었죠.
이 틀을 만들 때 예전에 돌아가신 분들 중에서 민감하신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. 특히 이제 장미 그림이나 뭐 이런 거로 유명하신 황염수 선생 같은 경우에는 뭐 센티미터까지 그냥 정확하게 그 납못을 써가지고 자기의 그 캔버스 자체서부터 그냥 예술품으로 보신 분이 계셨어요. 그리고 요즘에는 뭐 진짜 거의 100살이 가까워지시는 박서보 선생님 뭐 그런 대가분들이 아직도 이 캔버스를 만들어 쓰고 계세요. 천을 땡겨가지고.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좀, 아, 저기에도 굉장한 도가 있고 재미가 있는 거구나, 이렇게 이제 우리가 느끼게 되는데, 이런 그 기구를 이용해 가지고 뭐 아니면 이제 이게 이제 뭐 호치키스인데 이렇게 하면 저절로 나가는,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어떤 신문물의 영향이죠. 근데 예전에 이런 거 없었어요. 우리 그 80년대에도 이렇게 캔버스 천을 이렇게 할 때 다 이런 거를 어렵게 구해서 썼어요. 예전에는 전부 다 못을 썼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우리 이 동양에 오게 되면은 특히 이걸 갖다가 이제 뭐 이 스기라고 하는데 스기목이 굉장히 가볍습니다. 제 생각으로는 이게 전부 다 보르네오라든가 이 동남아시아에서 들어오는 나무인데 이 굉장히 가볍고 한번 말르면은 변형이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유럽 애들도 미국 애들도 이런 거 못 써요. 너무 좋기 때문에. 근데 이런 게 전부 다 일본의 영향이거든요. 일본에서는 뭐 이런 스기목도 이제 생산이 되고, 스기목이라는 게 따로 있죠. 뭐 삼나무라든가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, 이렇게 정식 왁구라고 하는데, 정식으로 해서 이렇게 정식 왁구는 이렇게 우물 정자라든가 뭐 아니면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좀 돼 있지만은 여기는 직선으로 이게 속에 이렇게 빼 보면은 아, 이게 잘 안 빠지는데, 이게 제대로 이렇게 왁구를 물리는 그거를 해서 만든 거를 갖다 이제 정식 왁구라고 하죠. 근데 이제 왁구도 일본 말 같아요. 근데 이거 틀인데 여기에 이걸 유심히 들여다보면은 이 한쪽에 그 이 그림의 캔버스 천이 붙게 돼 있는 면을 보면은 약간 경사가 져 있어요. 이게 경사가 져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붓질을 할 때 여기에 이 틀의 이 경계선이 자꾸 묻어나거든요. 이 뒷면을 보면은 여기 경사가 없는 데는 여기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자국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경사가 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모서리가 상하게 되면은 여기가 굉장히 이상해져요. 그래서 이 모서리가 굉장히 중요한데, 뭐 두껍게 칠하시는 분들은 뭐 집어 던지고 뭐 거기 발로 밟고 다녀도 상관이 없지만은 굉장히 세목과 뭐 얇은 천에다가 뭐 극사실적인 거 아니면 미니멀 아트를 하시는 분은 여기에 뭐 브라이트 마크 자국 하나만 놔도 굉장히 보기 싫거든요.
그래서 그런 거에 민감 안 하신 분들도 있지만은 이 화가들 굉장히 민감하거든요. 그래서 이 틀조차도 예술이에요. 그래서 이런 틀이 필요하고, 이런 틀에다가 어떻게 캔버스천을 씌워가지고 어떻게 코팅을 해가지고 어떻게 그릴 것인가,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제가 힘 닿는 데까지 하나하나 뭐 이렇게 뭐 하다못해 15초 분량의 짤이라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계속 보여드릴 텐데, 이 그림을 이렇게 막 이렇게 요즘은 뭐 그림을 잘 그릴 생각만 하시지 이런 재료에 대해서는 도통 뭐 이렇게 뭐 가르쳐 주는 데도 없고, 그다음에 그 지식이 대부분들은 이제 학교에서 가르쳐 주지 않기 때문에 뭐 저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산 증인이라든가 우리 동료들, 우리 지인들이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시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, 아무튼 오늘 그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렇게 캔버스의 종류, 그다음에 캔버스 천, 캔버스 천을 어떻게 씌워서 이렇게 한다, 뭐 이런 거, 그다음에 이런 거를 어떻게 구해야 되는, 뭐 이런 캔버스의 호수라든가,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쉽게 그 지식을 익힐 수 있는 거는 그냥 인터넷 찾아보시고, 뭐 캔버스의 호수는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, 저는 가급적이면은 이 원리와 기술적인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. 그 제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뭐 지금 계속 자료를 만들고 있는데 벌써 이제 뭐 한 20편 정도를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부지런히 만들고 있는데 앞으로도 좀 계속 만들어서 뭐 유익한 그런 그 이 뭐 재료학이라든가 뭐 이렇게 유화 그리기 이런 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아무튼 이렇게 노력한 만큼 뭐 제가 또 많은 분들이 보시는 거를 제가 원하기 때문에 그 앞으로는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저는 이렇게 뭐 구상, 비구상, 기법 뭐 이런 거 안 가리고, 제가 또 싹공일기를 20년간 해왔기 때문에 뭐 재료를 다루는 거에 대해서는 뭐 누구보다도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런 거를 제가 짧은 15초 영상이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, 여러분들도 뭐 기왕 저를 보러 들어오셨으면은 뭐 구독을 누르시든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더 감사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는 뭐 우리 내가 이 캔버스 틀에다가 터치라든가 이 터치가 왜 중요한가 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